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 절구를 가지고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2008년도 3월 달에 제가 한시를 맨 처음에 쓰기 시작한 달이 2008년도 3월입니다. 이때 찍은 사진입니다. 이 대전 수목원의 연못가에서 아주 초봄에 봄 시작할 때 찍은 사진입니다. 이러한 풍경을 가지고 어떻게 시상을 펴나갈 것인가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제 시를 이제 설명을 들으시면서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시춘 천벽 냉풍 청한데, 봄이 시작되는 하늘이 푸르고 찬바람 맑은데, 정적 원지 사경명이라. 정적, 고요할 적, 고요적, 고요한 정원의 연못이 거울같이 밝은데, 도영 수중 섬세수, 도영 거꾸로 선 그림자, 도영이 물속에서 섬세하게 수놓고, 조례후조 연정명이라. 일찍 온 철새는 그리운 정을 지저귀는구나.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새소리 여기 뭐 사진이 안 보이지만은 가끔 뭐 삐삐 이렇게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이제 해석은 그런데, 이게 이제 넉줄이면 7, 4, 28, 28자인데 28자를 가지고 이제 이런 시상을 펼쳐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선 이제 시체를 알아보면은 제일 첫 번째 줄 두 번째 자가 요게 평성이에요. 요게 범춘자가 평성. 그러면 평성으로 된 평기식 절구다. 요게. 그 다음에 첫 줄이 끝자가 운자를 썼을 때는 머릿구에서 운을 썼다 해서 수구 용운체. 여기가 안 여기다 측성을 썼으면 수구 불용운체인데, 요거 청명명 여기서 경자통에 들어있는 글씨로 운자를 첫 줄에서 달았기 때문에 이게 수구 용운체 평기식 절구다. 7언절구. 이렇게 이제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평측을 어떻게 썼는가, 이것을 이제 보겠습니다. 예, 평측보상에 제일 위에 줄은 평평 측 측 층평 측평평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런데 시작한다는 시자가 측성이고요. 여기 평성 들어갈 자리, 아니지. 저 측성 들어갈 자리, 여기 하늘천자, 요것은 평성이에요, 여기가. 그러면 시춘 천벽 하면은 측평 평측 이렇게 됐어요. 평평 측 측 측평평인데, 측평 평측 측평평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여자하고 여자가 평측 보고 틀리게 들어갔죠. 그것은 제1열, 제3열, 제5열, 1, 3, 5 불론, 평측을 논하지 않는다. 이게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평측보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1열과 3열과 5열은 평측을 자유롭게 바꿔 쓸 수가 있다. 그래서 그 1, 3, 5 불론 원칙에 의해서 여기다 시자 측성 들어갔어도 괜찮고, 측성 들어갈 자리 하늘천 평성을 썼어도 무방합니다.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정적원지 사경명이라. 여기는 측측 평평 측측평 그대로 됐어요. 측측평평 측측평. 그렇죠? 이것은 이제 바꿔 쓴 게 없습니다. 그 다음에 셋째 줄에서는 측측 평평 평측 측 돼야 하는데 측측 측평 평측 측 이렇게 됐어요. 물 숫자가 세 번째 자인데 이것은 평성 들어갈 자리인데 측성을 넣었어요. 그것은 1, 3, 5 불론 원칙에 의해서 평성 들어갈 자리지만 측성인 숫자를 썼다. 그래서 무방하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줄은 평평 측 측 측 평평이 돼야 돼요. 측, 평, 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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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평 이렇게 돼요. 이 조자가 측성인데, 이렇게 돼서 여기 이제 1, 3, 5 불론 원칙에 의해서 저 평성 들어갈 자리 측성을 썼어도 무방하다, 괜찮습니다. 이런 이제 해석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청, 명, 명 이자들은 전부 요 화평성제 팔은 경자통에 들어있는 자들입니다. 여기서 뭐 화평성이니 제8운이 이것은 몰라도 돼요. 이건 필요 없고 요 경자통에 들어있는 글자다 이게. 그렇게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체 28자 중에서 여기에 같은 글자가 있어서는 안 돼요. 전부 다른 글자로 되어 있습니다. 단 뭐 평평하다, 뭐 쌍쌍이 이런 식으로 두 자가 한 단어를 이뤘을 때는 그런 경우는 상관없는데, 이렇게 독립된 자로서 의미를 다 가지고 있을 때는 같은 글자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은 이제 절구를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다음 내일은 이제 또 율시를 가지고 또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화면에서 아래 밑에 빨간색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